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브이입니다. 오늘은 전기차의 대명사 테슬라에서 나온 뜨끈뜨끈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바로 텍사스에서 생산된 업데이트된 모델 Y Launch Edition이 미국 고객들에게 인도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. 이 차량은 테슬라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첫선을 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차량이 왜 특별한지, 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런치 에디션 모델 Y의 매력 포인트를 살펴볼까요? 외관, 이 차량은 세련된 스텔스그레이 색상으로 출시됐고 liftgate, 퍼들라이트, 센터콘솔, 도어실에 특별한 배지가 붙어 있어요. 한눈에 나 특별해요 라고 말하는 느낌이죠. 기술, 테슬라의 자랑, Supervised Full Self Driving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이 더 편하고 안전해졌습니다. 내부, 고급스러운 비건 스웨이드 trim과 프리미엄 바닥 매트로 실내가 한층 업그레이드 됐어요. 환경도 생각하고 럭셔리함도 챙겼다니 테슬라다운 선택이죠. 이 모든 게 합쳐져서 평범한 모델 Y와는 차원이 다른 특별함을 자랑합니다. 이제 실제로 이 차를 받은 고객 이야기를 들어볼게요. 엑스유저 짐 코울러는 테네시주 녹스빌에서 이 차량을 인도받았습니다. 그는 일월 이십삼일에 주문했는데 처음엔 이월 십구일에서 삼월 십구일 사이에 받을 예정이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일정이 앞당겨져서 삼월 이일에 차를 손에 쥐었다고 합니다. 짐은 이천이십사 모델 쓰리 퍼포먼스 옆에 새 모델 Y를 세워놓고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 그 만족감이 화면 너머로 느껴지더라고요. 한편 중국에서는 이미 업데이트된 모델 Y의 정규 버전이 판매 중이에요. 중국에서 런치 에디션은 추가 보증 마일리지를 제공했었고 이제는 정규 버전이 같은 가격으로 출시됐습니다. 테슬라가 전 세계적으로 이 차를 빠르게 확산시키고 있다는 신호죠. 미국에서도 곧 정규 버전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테슬라는 이번 모델 Y 업데이트를 통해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한 번 혁신을 보여주고 있어요. 특히 텍사스 오스틴 공장에서 생산 속도를 높이고 있는데 최근 드론 영상에서는 출고를 기다리는 모델 Y가 잔뜩 쌓여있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이 차량이 테슬라의 성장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할지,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기술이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. 여러분은 이 새로운 모델 Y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